저도 아직 진짜 못했어요.
아니 오늘 수업 진도 너무 빠른 거 아니에요?
아, 제 말이요.
아 예.
아무도 모르는 세상 속에 나 홀로.
네.
와.
대한민국 음악의 중심
쇼 음악 중심.
다음 주에도 기대하 쇼쇼쇼.
기대하 쇼쇼쇼. 안녕.
안녕.
크래비티의 무대도 곧 보실 수 있으니까요.
함께 나와주세요.
나와주세요.
핑퐁을 주고받을
두 분의 티키타카 무대 모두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.
어머나. 쇼 음악 중심
다음 주에도
기대하
기대하.
기대하 쇼쇼쇼.
쇼쇼쇼. 안녕.
안녕.
와.
쇼쇼쇼.
쇼쇼쇼.
안녕.
안녕.